야동을 좀 즐기긴 하는 편이에요.
어? 야동?
예.
조금 우리 제가 색을 좀 밝혀. 그 취미생활 야동 나 처음 들어보면서.
좀 안 돼서 그냥 실패하고 저 혼자 따로 방에 들어와서 야동을 틀면 또 되게.
아유 진짜로 진짜 미쳤어 진짜. 야동을 봤을 때 얼른 뛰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살이고? 결혼했네?
네.
와이프는? 내가 봤을 때는 부부의 이거는 좋다. 부부의 궁합은 좋고. 자, 그런데 나는 올해 수전에 열심히 일하는 대가 있잖아. 직업적으로.
네.
직업적으로 올해는 내가 이동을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이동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계세요.
아, 예.
내년 9수라 또 힘들어요. 참을 수 있어. 그러다 보면 내년에 되면은 상반기 지나고 나면은 그게 돼 있어. 승진된다는 소리도 나와.
아,
마음 잘 다져. 왜냐면 조금만 힘들고 생각이 많고 이래볼까 저래볼까 내가 마음적으로 근심 걱정이 많이 간단 말이야. 이 사람들 만나서 대인관계나 술을 먹고 취미생활을 하고 이렇게 가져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조금 많이 힘들 거야. 그럼 성격이 조금 약간 못났어요. 그러니까 성격이 외국수는 내성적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나만의 있는 생각과 나만의 공간이 딱 들어가줘야 돼. 그러다 보면 뭐냐면은 와이프하고도 이렇게 같이 대화 소통도 하는 것도 그렇게 많지도 않을 것 같고, 그럼 뭐냐면은 혼자 있는 거 좋아해.
네, 많이 그래요.
잘 때 따로 자는 거야, 그러면?
예, 요즘 들어서 좀, 예,
따로 자. 어차피 뭐 엄마는 애랑 잘 거고, 그지?
예.
따로 자면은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한다고 그러면은 혼자서 그러면은 아니 평일에도 집을 밖에 안 나가고 집에만 있는 거예요? 아니 주말에.
예, 거의 저는 좀 집에 있는 편이에요.
와, 아니 밖에도 나가고 해야지. 성격 이러다가는 올해는 내가 딱 갇혀가지고 답답함이 가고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오개가 나면은 이게 뭔가에서 내가 좀 탈피를 하는 게 들어가줘야 되는데 거기서 쫙 갇혀있는 게 들어가면은 안 된다고 할머니가 그래. 야야, 아니 밖으로 좀 나가서 운동 좀 하고 사람들 좀 만나고 좀 돌아다녀라. 그 맨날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뭐 하고 앉아있냐. 뭐 하면 뭐야 동작을 해. 형아 맨날 컴퓨터만 보면 돼. 컴퓨터. 앉아서 뭐 컴퓨터만 보는 거야 뭐.
컴퓨터를 좀 많이 보긴 하는데 좀
이 조금 약간 이게 조금 이 생각을 좀 혼자 있는 사람들은 뭐야 약간 이게 공상과학처럼 생각이 많은 사람들은 좀 약간 살짝 좀 약간 뭐 이상한 거 보는 건 아니지 혼자서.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이제 야동을 좀 즐기긴 하는 편이에요.
어? 야동?
예.
그러면 밖에 안기 나간 게 야동 보려고 안기 나간 거야?
주말에는 좀 피곤하기도 하고 뭐 컴퓨터로 유튜브도 보고 하긴 하는데 이제 좀 야심한 시간에는 야동을 좀 길게 보기도 하고 그래요.
어. 그거 조심해야 돼. 사주에 그런 거 있어. 조금 우리 제가 색을 좀 밝혀.
제가 좀 정력은 좋다는 생각은 하고 살았어요.
밝히지. 어,
그럼 뭐야 저기 뭐야 우리 여기 애기 엄마랑도 관계는 하네.
요즘 들어서 잘 안 되는 게 있어요.
어.
잘 안 돼?
예.
야, 야동도 보고 저기 뭐야 그거 관계를 하는데 이게 야동에만 너무 집중 몰두를 하고 하다 보면은 할 때는 어떻게 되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뭐 야동을 아무리 많이 봐도 부부관계 할 때는 되게 괜찮았었는데 올해 들어서 그냥 부부관계는 많이 시들해졌어요. 제가 좀 될 것 같은데 그냥 잘 안 서기도 하고.
어? 잘 안 서?
예.
그러면 좀 혼자서 방에 앉아서 너무 혼자서 지금 힘 많이 뺀 거 아니야?
근데 부부관계를 하려다가 좀 안 돼서 그냥 실패하고 저 혼자 따로 방에 들어와서 야동을 틀면 또 되게
응.
아유 진짜로 진짜 미쳤어 진짜. 그 야동 보고 앉아갖고 아니 그게 맞들렸잖아. 그러면은 거기에서만 되고 마누라랑 하려 그러면 또 안 되고. 아 그게 뭐야. 그럼 마누라가 그것 때문에 뭐야. 당신 요즘 들어서 왜 그게 안 되는 것도 짜증이 나고 화가 나는 거지.
저도 와이프랑 하고는 싶은데 몸이 뭔가 안 따라줘서
몸이 뭔가 안 따라준 게 야동 보면 쓰고 저기 뭐야 그거 저기 마누라고 하면 안 되고 그러면 뭐. 아유 야동을 좀 끊어야 돼. 그 취미생활 야동 나 처음 들어보네. 살다 살다 야동까지 왔어요. 이게 야동을 줄이라는 게 아니라 야동을 봤을 때 얼른 뛰어가.
안에서 해결하지 말.
와이프한테 이제 흥분한 상태가 되면 바로
그래. 그래. 그래서 야동을 보고 거기서 해결을 하고 가려니까 안 되잖아. 지금 모르고 있지 야동.
어.
왜 몰린 뭐래.
들이대라. 그 알고 나서는 이제 사단이 나야 돼. 어? 네가 그래갖고 네 야동 쳐본다고 내랑 할 때는 그렇게 안 됐나? 어? 그 여자들은 존심 상한다니까.
아 그렇죠. 예.
그래. 또 와이프가 얼굴이 안 돼, 몸매가 안 돼. 안 그래?
되게 이뻐요.
그래.
들키지만 않으면 내가 니 오래오래 살 것 같다. 근데 야동은 못 끊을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이름은 줘야지. 야동 못 끊을 것 같아.
절제도 좀 한 게 많아갖고
뭐? 어? 아유, 진짜.
줄일 수는 있어요. 줄일 노력은 할 생각은 있는데 와이프랑 하려고 할 때 너무 욕구가 충만한 게 아니어갖고 그게 걱정이에요.
이대로는 병이 돼가지고 집착이 돼가지고 저기 뭐야 혼자 그거 있으면 안 된다. 취미생활을 골프로 바꿔. 골프 좀 배워라.
운동을
운동을 좀 해. 골프를 하든지 헬스를 한다든지 좀 밖으로 나가. 주말에. 주말에 나가. 나중에 와이프 좀 나한테 보내줘봐.
같이 따로 여기
아니 와이프 이거 같이 와서 와이프 마음을 들어봐야지. 당신은 그 어떻는가. 나는 좋게 좋게 해줄라 하는 거지. 그 야동에 빠진 거를 저쪽에 주말에는 골프를 배운다든지 운동을 좀 배워서 밖으로 좀 나가는 걸로 그걸로 좀 빼자. 운동 좀 해라. 하체는 조금 많이 허약하다.
예.
알았지?
예.
헤어지지 않고 잘 살 거니까 조금 이따 취미생활 좀 해서 좀 잘 가면 괜찮아.
취미생활을 열심히 예, 하겠습니다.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